저는 만져보고 지금 보니까 반가워 죽겠어요. 여긴 아까 중간에 있더니 여기로 내려오고, 여기도 아까 여기 있더니 일로 오고, 여기도 중간에 있더니 여기로 가고. <laughs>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침에도 인사드리고 저녁에도 인사드립니다. 박서진입니다. 오늘은 반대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박서진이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, 목 아파요. 그냥 이 얌전히 그냥 이렇게 목 쉬면서 있으세요. 혹시라도 코로나 걸렸다가 지금 완치하신 분 있으세요? 어, 그렇구나. 세상에 그 이런 말이 있어요. 코로나 안 걸린 사람들은 잡초 같은 사람들이고, 코로나 걸린 사람은 온실의 하초같이 귀하게 사는 분들이라서 코로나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코로나가 안 걸리나 봐요. 너무 잡초같이 살. <laughs> 에? 아이 그래요? 아유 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, 아유 감사합니다. 응? <laughs> 아유 이렇게 말 걸어주는 거 너무 좋아. 이렇게 이렇게 말 걸어주고 이렇게 서, 서로 서로 근황도 톡하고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물어보시고 뭐 할 말 있으면 막 여기서 마음껏 하시고, 언제 하겠어요? 인터넷상에서 하겠어요? 뭘 바깥에서 우연히 만나다가 하겠어요? 이런 데서 해야지. <laughs> 어, 어떤 말 무슨 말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조금 이따가 타임 식사에 한솥 도시락이든 부추 제육 도시락 먹었어요. 만남은 여기가 짧지 않고 짧은 인연이 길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미뻐요? <laughs> 감사. 그 말 듣고 싶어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벌었던 벌었던 돈들은 다 이따가 갖다 썼어. <laughs> 그때 그런 이런 말 하니까 진짜 온갖 다 그냥 다 갈아엎은 줄 알더라고. 근데 그렇게 그렇게 음, 그렇게 갈아엎진 않고 그냥 음, 약간 살 좀 빼고 막 그냥 눈 눈 세 번 하고 그러면 좋겠. <laughs> 세상에 난 옛날에 돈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옛날에 그런 말 혹시 아신 분은 모르겠지만 아시는 분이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그 어떤 선배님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 너는 얼굴도 못생기고 집안에 돈도 없고 노래도 못하기 때문에 넌 노래하지 말고 노래 강사나 해라. 그냥 노래 강사가 이렇게 돈을 더 많이 번다. 그런 얘기를 듣고 얼마나 슬퍼요. 그래서 아 이거 얼굴을 뜯어 고치고 싶은데 내 수중에 돈이라고는 만 원짜리 한 장 없는데 고치지를 못하고, 그래서 우연히 성형외과에서 그 이렇게 before after 공개하고 이렇게 공짜로 해주는 시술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하고 눈 수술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게 한 짧으면 삼 년, 오 년 이렇게 공개하고 그만두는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공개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, 선생님 조만간 따질 거예요. 왜 이렇게 오래 공개하는지. 음, <laughs> 역시 공짜는, 공짜는 그냥 먹을 게 안 되는 거야. 내 돈 주고 내가 하는 게, 음, 그래서 내 돈 내산이라는 게 있나 봐요. 완행열차 들려드릴게요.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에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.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 잘 가요. 인사는 못해요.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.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
잘 가요. 인사를 못해요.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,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.